언제부터 들어왔다고 칠까요? 이천십육 년 칠월 십일에 입사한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이게 법이 바뀌니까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일, 삼십일 일까지 감면이잖아요. 이 사람이 뭐 삼십사 세 미만이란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은 어때요? 이천십팔 년이면 다 감면되잖아요. 그죠? 다 감면되잖아요. 다 되는데 이제 중요한 거예요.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요때 이천십팔 년에 중소기업에 다녔는데 이 사람이 며칠 날 오월 삼십일일 날 퇴사를 했어요. 그럼 이때 중도 퇴사 연말정산했죠. 그때는 자 볼게요. 이 사람이 원래, 원래 언제였다? 삼십이 세 때 들어온 거야. 그러니까 옛날에는 감면이 안 되는데 지금 이게 삼십사 세니까 올해 다 되잖아요. 그렇죠? 되잖아. 그런데 이때는 요게 삼십이, 사 세가 안 나왔어요. 시행령이 팔월에 나왔기 때문에. 그러면 이 사람이 퇴사하면서 연말정산할 때는 당연히 청년의 감면을 못 받았다고요. 볼게요. 못 받았어요. 바-, 그림을 그려드릴게요. 그럼 이 사람이 지금, 아이고야. 이 사람이 에, 오월 말까지 A에 다녔는데, 자, 이 사람이 지금 어디야? B로 갔어요. B로 갔어요. <coughs> 가요. 근데 일 번, 일 번. 이 B가 뭐야? 중소기업이라면 어떻게 하면 돼요? 간단하죠. 왜요? 이게 연말정산 합산하잖아요. 일 년에 할 때. 그러니까 이 B가 이월에 연말정산할 때 일 년치 합산하는데 <coughs> 지금 A도 중소기업이고 B도 중소기업이면 그렇죠? 그냥 합해서 연말정산에서 나온 산출세액이 얼마? 구십 퍼센트를 백오십만 원 한도로 그냥 감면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되는 거고요. 되는 거고요. 이 번 잘 보세요. 이제 B가 중소기업이 아니에요. 중견이나 대기업이면 뭐예요? 감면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럴 땐 어떻게 하냐면 공식이 이렇게 돼 있죠. 볼게요. 요 합해서 나온 산출세액 있잖아요. 연말정산 합쳤죠. 곱하기 분모가, 분모가 봐요. A와 B의, A와 B의 각자 총급여액의 합계를 때리시라고요. 총급여액을 합산하시고요. 합산하시고요. 아, A가 중소기업이죠. A의 총급여액을 분자로 띄우세요. 다섯 달치를.
그죠? 그리고 거기에 구십 퍼센트가 감면이에요. 요걸 B가 연말정산할 때, 자, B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나는 중소기업이 아니니까 아무런 감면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지만 연도 중에 입사했던 이분이 중소기업에다가 다니다가 오셨으면 다니다가 오셨으면 요 공식으로 B에 대해서는 감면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 이런 걸 안 해줄 것 같아서 제가 지금 걱정스럽단 말이에요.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또 숫자를 또 바꿔볼게요. 이번에는요, A가 구월이에요. 그러면 구월이면 말이에요. 그죠? A가 연말정산할 때 감면을 받았을 가능성이 있어요. 혹시 중도퇴사잖아요. 감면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뭐야? B가 아니면, B가 아니면, 그렇죠? B가 중견이나 대기업일 때는 본인이 이월에 연말정산을 할 때 여러분 그냥 이 A법인의 연말정산에서 감면이 있었죠? 그걸 그냥 감면으로 집어넣으시면 이거 정말 큰일 나는 거예요. 큰일 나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급여가 합산하니까 A와 B를 합산해서 산출세액을 구하시고요. 분모가 A와 B의 총급여액을 집어넣어 주시고요. 분자에 A의 총급여액을 집어넣으세요. 그 다음에 구십 퍼센트가 감면되지 절대 여기서 아홉 달 연말정산에서 나왔던 세금이 감면으로 집어넣으시면 큰일 나요, 여러분요. 제발 해주세요. 제발 해주세요. 요런 것들 정말 조심해 주세요. 그래서 제일 걱정스럽기도 하고 제일 황당하게 법이 바뀐 겁니다.